동성애는 진짜 사랑인가요?
사이다 톡톡.
동성애는 타고나는 것이다? 동성애는 유전자가 있다? 많은 10대에서 20대는 동성애가 선천적이라고 생각하거나 동성애자 유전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하면 동성애가 선천적이라는 실험과 보고서는 이미 잘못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동성애자 집단이 자신에게 유리한 학설을 만들기 위해 실험을 조작하여 논문으로 발표한 것도 많습니다. 동성애가 선천적이라고 주장하는 기사는 세계적으로 떠들썩하게 이슈가 되었지만 그것들이 모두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입증한 실험들은 크게 보도가 되지 않아서 일반인들이 모를 뿐입니다. 또 결정적으로 동성애가 선천적이라면 일란성 쌍둥이 모두 동성애자여야 하는데 그런 비율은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동성애와 에이즈는 관련이 없다? 우리나라는 국가인권위원회의 동성애와 에이즈의 관련성을 보도하지 말라는 인권보도준칙 때문에 남성 동성애자들의 에이즈 비율이 은폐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적극적으로 에이즈와 동성애 연관성을 광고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사례를 볼 때 13세에서 24세 남성 에이즈 감염자의 94에서 95%가 남성 동성애 행위로 감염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담배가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금연 운동을 벌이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청소년 에이즈 발생을 줄이기 위해 동성애의 폐해에 대한 지속적인 경고와 교육이 필요합니다. 동성애는 일반적인 남녀의 사랑과 같은 사랑인가? 동성애자들은 TV나 웹툰, 영화 등에 동성애자들의 애절한 사랑의 모습을 노출시켜 일반 커플과 동성애 커플이 그렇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부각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동성애는 일반적인 사랑과 너무도 다릅니다. 50%가 넘는 남녀 커플들이 20년이 넘도록 부부의 관계를 유지합니다. 반면 동성애 커플은 너무 쉽게 헤어집니다. 동성애 커플은 단 5%만이 20년의 부부관계를 유지합니다.
일반 부부를 대상으로 실시한 3번의 설문조사에서 남자는 평균 70% 이상, 여자는 평균 80% 이상이 배우자에 대한 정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동성애자의 외도 비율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 기혼 남자 동성애자 평균 단 4.5%만이 배우자에 대한 정절을 지켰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성애자의 파트너 폭행률은 아주 심각합니다. 정상적인 사랑이 아닌 욕망으로 이루어진 모조품 사랑이기에 그렇습니다. 미디어에서 너무 포장이 잘 되어 언뜻 보면 동성애가 일반적인 사랑과 똑같이 여겨지지만 동성애는 사랑이 아니라 성중독의 양상일 뿐입니다.